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THE REVIEW 세 번째 시간인가요? 우리가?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아 이거 어쩌다 보니까 예, 제가 생각보다 긴 휴식 시간. 사실은 뭐 생각해보면 엄청 긴 휴식 시간은 아니더라고요.
한 2주 정도 됐죠.
예, 근데 하도 열심히 좀 어떤 이상한 사람과 싸우다 보니까 예, 시간이 오래 지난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예. 그렇죠. 정신없게 지내고. <laughs> 그죠.
오래 지난 것처럼. 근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이제 현실적으로는 한 주신 거고.
맞아, 맞아. 그렇죠.
예, 근데 아무래도 뭐 편집하고 업로드할 거 생각하면은 2주 쉬는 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한 2주 정도. 맞아요.
네, 근데 뭐 아직 우리 구독자 별로 없으니까요.
난, 그럼요.
<laughs>
이게 천천히 쌓아가는 거니까.
그죠? 네.
네.
네, 뭐 어쨌든 뭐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지만 오늘은 이제 우리 전에도 얘기했던 Hidden Figures죠.
그죠. Hidden Figures가 이제 뭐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1950년대 말에서 이제 60년대 미국과 소련이 이제 우주로 나아가기 위한 경쟁, 우주 개발 경쟁 시대에 그 미국의 이제 나사에 속해 있던 그 흑인 여성들, 이제 전산실에 소속된 흑인 여성들이죠.
음.
정확하게 말하면 이 전산실에 소속된 흑인 여성들이 어떻게 이제 그 인종적 차별과 그다음에 이제 그 소위 말해 유리 장벽을 뚫고 그 나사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어떤 그렇죠.
음. 음. 네. 네. 주요한 역할까지 차지하게 되는.
주요한 역할까지 네, 차지하게 되는지 그런 것과 관련된 이제 영화로서 이제 어떤 그 당시에 이 흑인과 이제 여성에 대한 차별 내용이 조금 있고 또 아무래도 나사와 관련된 이야기다 보니까 뭐 수학 계산 뭐 또 이제 그 시기가 아무래도 컴퓨팅의 시대로 넘어오는 이야기다 보니 또 어떤 기술의 발전이나 뭐 이러한 것들이 사람들의 어떤 직업적인 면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었던 영화였죠.
음. 음. 네. 네. 네.
네.
딱 요즘 상황에 배울 점이 많은 내용이 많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맞아요.
네.
사실 영화의 맥락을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시대의 맥락에 그대로 적용을 해도 동일하게 이해할 수 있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약간 단어만 좀 바꾸면 네.
왜냐면 거의 처음에서도 첫 장면에서도 어린 그 학생이 이 뭐야
음. 수학 문제를 풀면서 네.
예, 수학 문제를 풀면서 이게 왜 방정식 그렇죠, 그렇죠.
천재성이 보여주는 네.
그렇게 진행이 되고
캐서린이 어릴 때 영재 혹은 천재성이 있음을 드러내주는 그 장면에서 조금 인상적이었던 건 사실은 우리나라 학생들이라면 한 중학교 이상 정도의 학생이라면 그 장면 보고 저 정도 갖고 천재라고 할 수 있어?
네. 음.
라고 사실 할 수 있는 장면이거든요.
아, 그렇죠.
제가 기억하기로 2차 방정식을 인수분해로 풀지 않나요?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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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사실 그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건 영화적 세팅이니까 이렇게 한 거겠지. 네.
아 근데 그게 사실일 수도 있긴 할 거예요. 왜냐면 일단 미국의 수학 교육 방식은 지금도 어떻게 보면 승재님 한번 갔다 오신 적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계산기를 일단 기본적으로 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심지어 계산기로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배우는 걸 중요시하지 인수분해를 중요시하고 막 이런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미국은.
그렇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약간 그거를 스스로 생각해낸다는 걸로도 영재성 혹은 천재성이 입증된다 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다만 우리나라 학생들이 이 장면을 보면 저 정도면은 천재 소리 들어?
음, 음. 너무 당연한, 네. <laughs>
미국에선? 약간 이렇게 착각하실까봐. 예.
아, 그렇죠.
그 참고로 이제 시대적 배경도 생각해야 되죠.
맞아요.
예.
1900, 그, 이제 그분이면은 이제 1940년, 그러니까 그 시는 거의 한 1930년대 후반에서 40년대 요때일 텐데, 그때 흑인이면서 이제 여성인 분이 어떤 2차 방정식의 원리를 깨우쳐서 그것들을 증명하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었다라는 건 영재성이 충분한 거죠.
그쵸. 40년대거나 30년대겠죠. 예. 심지어 여성. 예. 음. 그죠?
네.
예.
그렇죠. 아, 그렇긴 하겠구나.
예. 그래서 그 장면이 좀, 아, 이건 잘 모르는 분들이 봤을 때는 저 정도로 천재, 영재?
네, 네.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예, 예, 예.
예.
또 이제 그분이 나사에서 뭐였죠? 오일러 방법, 오일러, 네, 오일러, 네, 나오면서 이런 걸로 자신의 어떤 능력을 보여주는 씬들이 막 나오죠.
네네네. 방법 얘기가 나오죠. 네. 네.
근데 그 오일러 방법이,
오일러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딱 그냥 단어로 딱 표현을 합니다. 그 캐서린이 오일러 method라고 얘기를 딱 하면서 그걸 적용하자는 얘기를 하고 이게 고전적인 방법이지만 아주 좋은 방법이다라고 설득을 해서 그걸로 계산을 해보니
그렇죠. 음, 음,
매우 에러가 적은 방법으로 궤도를 정할 수 있다는 거를 아마 설명할 거예요.
네.
제 기억엔.
그렇죠.
네.
그렇죠.
그 장면이 저는 반갑기도 하고 인상 깊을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이제 수학 박사 중에서도 세부 전공이 편미분 방정식 쪽에서 컴퓨터를 활용하는 수치 편미분 방정식 쪽이기 때문에 네.
음, 네, 네, 네.
근데 이 오일러 방법이라는 게 그 수치 편미분 방정식을 하는 사람이라면 모를 리 없는 누구나 가장 기초 수업에서 듣는 방법 중 하나예요. 네.
어,
누구나 듣는 대학원의 기초 방법, 좀 빨리 배우시는 분들은 심지어 학부의 한 3, 4학년 과목에서도 듣는 경우가 꽤 있어요.
네. 아, 이런 개념이 맞을진 모르겠는데 어떤 그림이 있어요.
네.
근데 우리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막 뭐 MRI, 뭐 어떤 MRI나 이런 그림이 있으면 이거를 어떤 그 파형 형식으로 바꿔서 뭐 음악으로 뭐 이렇게 뭐 변환할 수 있지 않냐 이런 막 얘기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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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들었을 때 어떤 우리가 어떤 그림이 있고 이거를 아날로그틱한 사운드로 바꾸기 위해서 어 이렇게 바꾸기 위해서 그러니까 바꾸려고 하고 있는데 그 정확한 어떤 아날로그틱한 아날로그의 형식으로 바꿀 수가 없으니 그 중간에 디지털화되는 방법으로 이제 변환을 한번 하려고 하는 거고 그 디지털화되는 방식들을 유한계 충분한 조건의 유한계로 바꾸는 작업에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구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게 오일러 방법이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거든요.
네, 나쁘지 않은 설명 같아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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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어떤 수식에 대해 설명을 하지 않고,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제가 개념이라고 얘기했다. 이 개념을 어떻게 설명을 못하나 저를 생각해봤는데, 그러니까 그림을 음성으로 바꾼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중간 과정에 조금 쉬운 해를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게 뭔가 오일러 방법이다.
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되겠네요.
네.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찾고 싶은 원래 이상적인 해는 완벽한 어떤 곡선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 그죠. 네.
근데 그 곡선을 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수학적 이론적인 방법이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죠.
그럴 경우에 그거를 잘 쪼갠 듯한, 잘 쪼갰다기보다 그거에 가까운 직선들의 모임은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게 약간 오일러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직선들의 모임으로 아주 잘 자란 직선들의 모임을 찾는 게 오일러 방법이라고 표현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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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죠. 예, 예, 예. 음, 음.
네. 완벽한 곡선 궤도를 그려줘서 이대로 가라고 하는 것도 당연히 이상적으로 좋지만 그렇게 못할 바에는, 네, 그 곡선으로 사실상 가는 거나 다름없게 오차가 거의 별로 없게 여러 가지 직선 궤도를 만들어주자.
그렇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개의 직선 궤도를 만들어주자.
음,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면은 원을 그려놓고 팔각형으로 돌게 한다든지 더 키워서 16, 정십육각형으로 돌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늘리면은 원에 가깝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그렇죠.
그런 개념을 이용하자는 제안이었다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어, 그 이제 영화 속에서 캐서린이 이제 흑인 이제 여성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사실 그분이 수학자는 아니죠. 그냥 뭔가 계산을 잘하는 분,
근데 저는 저도 예전에는 그런 식으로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무한대를 본 남자를 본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수학 연구를 하면서도 쭉 점점 드는 생각이 사실은 진짜 수학자는 계산 자체가 행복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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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가 아는 분, 다른 분과 대화를 하다가 전혀 다른 얘기를 하다가 얘기가 나왔는데 이런 얘기를 하게 됐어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다항함수의 미적분을 이해하고 싶다고 하면은 일단 그래도 실수 계산을 실컷 해봐서 맘대로 할 수 있어야 되고 인수분해를 특히 우리나라에선 인수분해를 웬만한 건 다 할 줄 알아가지고 다항 함수가 딱 주어졌을 때 어떻게 인수분해 될지 안 될지가 파악은 돼야 이것 가지고 그래프가 개략적으로 어떻게 그려질 것이며 그래서 이거 미분을 하면 뭐가 더 좋으며 이런 얘기가 왔다 갔다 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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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하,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느 정도는 계산 자체가 일단 되기는 돼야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캐서린 그 장면이 있어요.
아, 네. 뭐, 그건 그렇죠. 네.
캐서린이 한번 스파이냐는 질문을 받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예, 물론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물어본 것 같아요. 뭐 진짜 스파이라고 생각해서 물어봤다기보다 혹시나 하고 약간 물어본 것 같긴 하지만은 거기서 보면은 그 얘기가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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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캐서린한테 안 보여주려고 웬만한 수치를 다 가린 데이터를 보여줬던 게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캐서린이 맥락상 이런 계산이 이루어졌을 것이고 그래서 이 계산이 나와야 되고 그런 행간을 봐서 그 빈칸을 채워버린 거 그리고 이제 꼭 봐야 하는 수치가 있었을 때는 그 비춰봄으로써 예, 몰래 이제 그것만 봤던 걸로 나오잖아요.
음, 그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거 자체가 그래서 거기서 그 저기 나사의 수장으로 나오는 분이 그 얘기를 하죠.
네, 네.
너는 do the math를 했구나. 이 표현이 나오잖아요. 예.
음,
그냥 계산한 게 아니고 넌 수학을 한 거구나. 그렇기 때문에 캐서린이 맡은 업무는 계산이지만 산수지만 수학을 할 줄 알았던 건 맞는 것 같고 그렇다면 수학자라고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어, 어, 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게 딱 그 문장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 목적과 아주 부합한 문장이네요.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네, 아주 정확히 부합하는 문장이네요.
예. 그쵸.
네. 어, 그렇구나. 어, 그렇구나.